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금요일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인 상강입니다. 이 무렵 기온이 매우 낮아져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금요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기온이 5도 내외로 떨어지겠고, 낮 기온도 15도 이하에 머무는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 상황도 좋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황해와 제주해상, 동해 중부 먼바다에 바람과 물결이 거칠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보시면 금요일은 되도록 출조 삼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포인트에서 나쁨을 보이는데요. 자세한 해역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은 한눈에 봐도 지수가 좋지 않아 낚시 위험하겠습니다. 바람과 물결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대체로 초속 12m 안팎의 된바람이 불겠고 파고는 1m 이상 높게 치겠습니다. 남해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지도와 신지도에서도 바람이 거세겠고요. 연도에서는 물결도 크게 일겠습니다. 동해안도 금요일은 출조 어렵겠습니다. 울산에서는 초속 15m 안팎의 바람이 예상돼 바람을 향해 걷기가 힘들겠고요. 그 밖의 포인트들에서도 강풍이 불겠습니다. 여기에 갯바위 낚시의 또 다른 복병, 너울성 파도 소식까지 있는데요. 되도록 해안가 접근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해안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매우 나쁨이 뜬 세 포인트에서 초속 12m 내외의 된바람이 불겠고요. 파도도 거칠겠습니다. 그나마 유일하게 서귀포에서 바람과 물결이 안정적이겠는데요. 하지만 바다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 출조 전 최신 정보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